안녕하세요. 약초꾼 이형설입니다. 오늘 새벽에 산행을 갔었는데 산행지 입구에 공사를 하고 있어서 길이 막혀 산행을 못 가고 태백시장에 아침을 먹으러 왔었죠.
사모님, 여기 국밥집이 다 노나요?
국밥집이 안 나오는데. 저 밑에도 안 하죠.
네.
아이고, 안 하고. 여기, 여기 있던 국밥집이 없어졌네?
소머리 국밥 드시려고요?
네, 네. 순댓국이랑 소고기 국밥.
아니, 이 골목에 안 하면은
아, 안 하면 없어요?
콩나물국밥집이 이쪽에 우리 집 여는 집 있어요.
콩나물 국밥?
네.
꼭 네 개요?
다슬기 드실 거죠?
어, 그렇지.
이건 잡은 거예요. 이거는 국산이에요.
아, 그래요?
예.
이제 아침부터 해장국을. <laughs>
제가 얼굴이 그래서 그렇지 더 어려요.
아, 형님. 제가 이제 제가 이제 형님이라고 하기로 했지 않습니까?
네. 거, 건건이, 건건이 뭐 하나만 먹을까?
아, 뭐 안주도 없이.
소주 한 잔 먹게.
건건이.
아, 아, 예, 예, 예.
김, 건건이 하나 먹었어.
건건이 어딘 말이지?
아,
건건이가 경상도랑.
어, 저희는 그런 말 안 쓰는데.
우리도 건건이라고
저요?
아, 난- 나도 처음 들어보는데.
썼어.
근데 저 수원 용인은 썼어요.
그러니까 우리도 썼는데 건건이.
저는 저는 부산 쪽은 아예 그런 말 이런 말 처음 들어요.
어, 나도 처음 들어봐. 뭐 건건이.
<laughs>
아, 아 경상도에서 들은.
아, 저희는 그런 말 안 써요.
아니, 우리 어렸을 때 참 썼다. 우리 어렸을 때.
어, 아, 건건이다 했다고.
건건이라고 했지.
무슨 뜻이에요?
반찬.
어,
세상에.
밑반찬 뭐 이런 거.
난 그냥 처음 들어요.
뭐 건건이 하면 뭐, 그 마른 안주 그런 거 아닌가?
뭐 집어 집어 먹을 거.
네, 간단히 찍어 먹을 거.
아, 여, 뭐 건건이가 나왔네.
건건.
아, 멸치볶음 생선도 나왔고.
이건건이야 뭐.
네, 제가 먼저. 처음에 <clears throat> 정선 와서 술을 따줬는데 제가 그 칠호를 이렇게 따랐어요. 그 잔을 안 내려놓더라고.
음.
그래서 조금 더 따라줬어. 근데 야, 내가 니한테 뭐 잘못한 거 있냐?
<laughs>
<laughs> 왜 형님? 그랬더니 야, 꽉 채워. 그러지.
음.
이 출출 넘쳐야 되는 거예요.
자,
아, 얼마나 놀라는지. 야, 내 니한테 뭐 잘못한 거 있나? <laughs> 이씨, 아우. 어, 왜, 왜 그러시지?
강원도 말 잘 쓰시는데.
그러니까. 억양이 뭐.
그 희한하게 그 수원에, 수원이나 서울 가서 친구들이랑 술을 먹다가도 막 급해지잖아요? 나도 모르게 정선 사투리가 나와. 거기까지 희한하더라고.
근데 진짜 형님 보면은 형님은 절대 강원도 말 잘 안 써요.
그러니까.
예.
못 쓰는 거지.
예, 아 진짜 거의 안 써요.
한번 써봐요.
아, 태백
못 쓰는 게 아니라 못 배운 거지. <laughs>
근데 다른 사람들 보면은 그래도 중간중간 강원도 말 들어가는데 저는 거의 안 써요.
정선도 사투리가 엄청 심한데 진짜 토박이들 말하는 거 보면 어, 우리도 못 따라갈 때가 있어.
아, 나는 거기, 그 사장님 거기 영농조합
아, 아, 아,
저기 저, 저, 저.
어제, 가- 어제 간대.
상수, 상수. 어,
야, 사투리 진짜 재밌게 쓰대.
상수 형이?
예.
아, 그 형도 좀 덜 쓰는 거지.
덜 쓰는 거지.
표정까지.
많이 안 쓰던데.
덜 쓰는 거지.
아니, 많이 쓰더만 어제는 뭐 싹 쓰대, 뭐. 인정 사장은 뭐.
근데 이게 연세 드신 분들이 정선 분들만 계시면 사투리가 심해.
음.
근데 타지 사람 있으면 별로들 잘 안 쓰시더라고요.
아, 뭐 건거리가 많이 나왔네.
<laughs>
근근히.
그냥 찬이라고도 하고.
그렇죠. 밑반찬.
그냥 찬, 찬.
반찬이 다지.
여기 찬 좀 내와 그러지, 보통.
어, 양배추 김치.
건건이는 근데 밥 먹을 때는 건건이라고 안 그러고 술 먹을 때 건건이라고 해요.
아, 밥 먹을 때 안 그래. 어.
아.
이거 먼저 꺼내.
막걸리 한잔 하기 건건이, 건건이 갖고 와봐. 막 그러는 거지.
근데 다슬기 직접 잡으신 거예요?
예.
아, 야,
어.
이건 <laughs> 다슬기 액기스하고 짜는 것 때문에 계속 잡아요.
네. 아,
올해 벌써 한 오백 대 잡았어요. 오백 대.
어. 누가 잡으시는데? 사장님 장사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?
제가 이제 알바 아줌마가 나와요.
네.
아, 일하는 아줌마가.
아, 예.
점심시간만 지나면 가요.
아, 야, 다슬기 잡으러 가신다고.
임계는 저기 그 사람들이 좋네. 딴 데는 물에 들어,
이 집 같은 게 작긴 담그면
어, 딴 데는 물에 들어가고 다슬기 주스면 경찰서에 신고해요.
아니요. 기계를 긁는 건 신고를 하는 되게 이십칠 년을 잡아서 다 알거든, 그 룰을.
그러니까 사모님은
예.
경찰도 왔다 가고
아니까
아유,
다 신고를 했는데
아니 막내가 먼저 먹는 거야 원래.
예.
아니,
손으로 잡는 건 법에 안 걸려요. 저축에 안 걸려요.
아, 손으로 잡으신다고 일일이.
예. 저 깊은 물에는 저 집게를 잡아 올리거든요. 손이 안 닿으니까.
응, 예.
음,
근데 저기 여기 이게 유튜브 하면서 삼 일을 와서 찍은 거예요.
아, 이걸, 아, 이거 사장님 맞네. 예. 아, 이렇게 직접 잡으셔가지고, 아, 이렇게 까는구나.
그래, 아니 그거 좋아.
예.
그리고 얘들도 잡아놔야 좋지. 맨날 묵혀놓으면 안 좋다고.
맞아요. 수입이 안 좋아요. 오늘도 한 저기 여덟 대 짜서
하루에 다슬기 잡으면 몇 킬로 잡으세요?
예? 예?
몇 킬로 잡으세요, 하루에?
몇 킬로?
네.
많이 잡을 때는 이십 킬로 넘게 잡아요.
아, 야. 그럼 다슬기 엑기스는 한 박스에 얼마예요?
예?
다슬기 엑기스 한 박스에 얼마예요?
아, 삼십만 원이 현찰로.
아, 삼천 원. 예. 아, 현찰로.
현찰로.
음, 그 저기 카드로는
카드는 사절이고. 응.
삼십오만 원 받아야 되는데
네.
지금 워낙 시대가 없으니까 힘드니까 그렇게 많이는 못 받아요.
어.
그 신동에 그 형님이 야 다슬기 잡아놨으니까 너 가질러 와 그래갖고 제장마을 들어갔다가 한 봉다리를 줬는데 아, 엄청 큰 거예요. 그래갖고 이거 바다 갖고 오냐 그랬더니 아니 동강 거라는 거야. 그러더니 더 웃긴 얘기, 아니 더 웃긴 얘기. <laughs> 형 이거 어떻게 잡았어? 그랬더니 이거 바다 갖고 오지. 야, 우리 바다 가는 게 더 힘들다고. <laughs>
음.
뭘 이렇게 말을 그따구 하나. 막. <laughs> 죄송합니다.
어,
네, 와, 끓이니까요. 초록색 물이 나오고, 이만해.
음.
그래서, 아, 확실히 바닥 깊이 있는 게 크구나. 그걸 알았어요. 그리고 그 정선은 야들을 골뱅이라고 그래.
골뱅이라.
어.
음.
이건 뭐예요?
네?
이거.
호박.
아, 고맙습니다.
그거 직접 만드는 거예요.
네. 아유, 감사합니다. 이거 모자란데?
어, 지금 아침부터 네 시 소주 세 병, 밥 이 병씩.
십오 분 안에.
식당 하신 지가 얼마나 되시죠?
식당에서 쓰는 게
아, 식당 하신 게 얼마나 몇 년 되세요?
이 년 다 돼가요.
아, 이 년.
예, 삼월 구일 날, 내년 삼월 구일 날 내 이 년이에요.
아, 네.
내가 내가 못 봤, 내가 여기 못 봤어.
골뱅이 잡는 건 이십칠 년 됐고.
요즘은 정선이 신발
아, 다슬기 잡는 건 이십칠 년 되고, 예, 다슬기 식당 하신 건 이 년 되고.
웃지마 웃지마.
딸 잃고서 내 이, 이, 이 귀를 청력을 잃었어요. 그래서 보청기 꼈는데도
아,
할머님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?
칠십다섯.
어, 봐봐. 다슬기 드셔갖고
엄청 젊으신데.
진짜 좋아해. 나 머리 숱, 머리도 아직 안 쉬었고 머리 빠지지도 않아.
육십, 그지?
우리 아들이 쉬운 네 살인데.
아,
그래. 요즘
그지? 아, 이
아니 다슬기가 진짜 좋아요. 나는 이게 마흔여덟 살 때부터 잡았거든.
예.
그때는 서울 살다 와갖고 뭘 알아야지. 요즘도 가면은 물에 가면은 펄펄 날라다녀요. 물에 수영을 잘 하니까 또 깊은데.
아, 그래?
근데 깊은 데가 이렇게 굵은 게 있지. 얕은 데는 굵은 게 없어.
아, 그렇죠. 다슬기도 깊은 데 가야 굵어요.
음.
예. 아, 그렇구나. 아, 근데 반찬이 너무 부실하시네. 예?
반찬 안 먹어도 건강해요.
아, 그래요?
다슬기 깔 때마다 먹으니까.
아, 그러시구나.
내 일부러 다슬기 많이 넣어줬어.
아, 예.
응.
아, 이게 다슬기 애기지?
백 개.
어,
이거 안 줘요. 이게 뭐 다 어떻게 주나.
예.
지가 지금도 판 거예요.
이게 이만, 저기 만 원어치인데. <laughs>
그 저기
아, 그냥 한 봉에 오천 원씩이니까.
응.
아, 저희 주시려고.
응.
아, 예. 아, 그러세요.
물어봐요.
아, 예, 고맙습니다.
아우,
잡숴봐요. 먹기도 좋대요.
야, 이거 완전 초록색인데? 이거 진짜 이거.
아 근데 무섭다 좀.
음, 정말 끝내주는 거야.
쓸게 저기 하는 거 같아.
아, 그렇죠.
근데 저기,
아, 야, 이거 마셔봐. 마셔.
중간에 마셔도 돼요?
어, 어.
다 먹고 데저트를 먹으면 안 돼?
어떤 사람은 그걸 이만한 병에 넣고 다니면서 술 먹을 때 소주에 부어서 먹는데
음, 어,
아, 그래?
해가 없대요.
네. 어, 정말로 마셔봐.
색, 색깔 봐요.
그 맛만 봐.
엄청 진하네.
어, 어.
냄새도 억수 구수해. 아, 진해.
추석 때는 지금 열여덟 박스가 밀려있어요, 예약.
진하네.
네. 거, 거기 소주고 난 다슬기 집으로.
비슷해? 그거랑? 아니 그 전에 먹은 거랑.
음, 잘 먹었습니다.
아이, 뭐야. 내 어?
아, 오늘 뭐, 해장술을 했으니 산에 못 가고. <laughs> 해장부터 세 병 마셨으니까 산에 못 가고.
근데 <clears throat> 뭐 밭에서 일하다 왔어요, 지금?
아, 예.
밭에서 <laughs>
네.
<laughs>
강냉이 싫어, 강냉이.
에? 인제 강냉이 심는다고?
강냉이 풀.
아,
풀 치고 뒤로 줘야지, 이제. 갯벌이 나왔으니까.
밭에서 일하고 그래 보였나 제가. 저희가 그래 보였나.
밥을 먹었는데도 맛있어요.
그렇죠. 오늘 네 시에 일어나서 아침을 먹었다고.
응. 그럼요.
아, 먹고 또 여기.
새벽에 아침 드시고 또 드신다고요?
응.
아, 그러니까 건강한 생활 하는 거야.
아니, 딱 일어나서 원래 다섯 시에 이제
이야.
아, 우리가 다섯 시에 가기로 했잖아요.
밭일을 시작을 하지만
응.
이야,
저는 이제 뭐 산도 가지만 아침에 일어나서 오늘은 내가 뭘 할 거야 라고 하면 집사람이 밥을 딱 챙겨갖고 와요.
음,
오늘은 이제 황태해장국 어저께 술, 술을 좀 먹었다고. 그래서 오늘 갔다 오시라고 딱 한 그릇 먹고.
진짜 건강한 생활을 하는 거야. 술, 그래야 술 먹지. 그냥 술만 먹으면 안 되는도.
저는 아침 산에, 산에 갈 때는 밥을 안 먹으니까요.
요 사장님처럼 건강을 챙기면서 먹어야지. 그냥 술만 먹으면.
아유, 뭐 <clears throat> 새벽에 뭐 세 시에 나가고 네 시에 나가고 내가 야, 나는 몇 시에 나갈 거야. 딱 그러면 아침밥 딱 먹고 딱 준비하고 딱 나와야지. 그, 그래서 내가
챙김, 아, 형수님이 그래, 챙겨, 많이 챙, 해주네, 그래도.
아, 그럼. 집사람 챙겨줘야지. 나 혼자는 못 먹지, 그냥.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
예, 알아요.
네. 네, 많이 파세요.
수고들 하셔.
네.
예, 좀 이따 유튜브 봐요, 며칠 있다.
아니, 아니 열심히 할게요.
아, 아, 밭일 열심히 한답니다.
예.
<laughs>
아, 누루.
저기, 소금 먹기 형님, 그거 가져가서 술 그만 먹으면 그걸 맨날 소주 먹으려고 그러지.
아, 예, 여기 기름집이고.
안녕하세요.
어, 어이구, 나왔네요.
네. 저 집사람, 집사람 대신 나왔어.
안녕하세요.
어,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 네.
정선 그 산타락 뱃사람.
어, 여, 여, 여.
예.
그거 아니고, 토종닭 세 마리.
일로 와. 뭐 드릴까요? 들어와요.
아, 예.
아, 토종, 토종.
같이 오셨어?
아, 예, 같이 왔어요, 같이.
여기도?
예.
들어오세요. 차려도 드릴까?
아니야, 못 봐.
먹고 왔어? 응.
토종닭 세 마리 주시고,
어.
이게 얼마예요?
이만 원.
이만 원. 아, 어, 싸네.
여기 있다고 여기.
엄청 큰 걸로.
이 양반이 아침에 일부러 골라서 있어. 워낙 고마워. 큰 거만.
오, 크다.
엄청, 엄청 커.
아니, 이건 어디 가서 끓여 먹어? 닭발도 좀 주시고, 가, 저기, 똥집도 좀 주시고.
아, 그건 서비스입니까?
이거요? 예, 예, 예.
서비스예요? 네. 어우, 많이 주시네.
응.
원래 똥집 한 두 개밖에 안 주고
거기 음. 거기 그 하려면 소식 하나? 소식터?
아, 아, 소식하네요, 소식하네요.
우리 거의.
어, 얘는 왜 이렇게 오랜만에 오지?
아, 예. 아, 저희 집사람이 항상 여오잖아요. 뭐, 모자 쓰고 오는데.
아, 아, 형수님도 아시는구나.
아, 맞아.
아, 그래요.
여기도 알아요.
아, 예. 난 한 이십 년 전부터 여기 왔지.
여기도 알아요.
아, 그랬구나.
맞아요.
어.
여기도 알죠.
나는 우리 집사람만 아는 줄 알았어. 정선에서 인주만 온 줄 알았어, 우리만.
이거는 그런데
아, 저건 뭡니까? 예.
나 닭발 좀 줘.
같이 끓여봐.
아, 닭뼈. 예.
국물이 좋을 거야.
나 닭발, 닭발 사모님.
예, 예.
요거 육천 원.
요거는 만 원. 육천 원이라는데?
아니, 이게 육천 원.
아니, 만 원. 아, 이거, 나 이거 줘, 이거, 이거.
이게 육천 원. 이게 육천 원.
이거, 육천 원. 이거 말고 이거. 만 원짜리?
어.
네.
이게 육천 원 이런다는 게. 아, 저거.
하고, 닭발은 따로.
약초는 그런데 다 있어, 아니까?
아, 예, 예. 어, 다 있습니다. 아, 그죠. 오래 하시네요. 그죠. 몇 년 하셨죠?
잘 있어. 삼십오 년.
삼십오 년요. 어.
이 완도하고 우리하고 똑같이 삼십육 년째인가 삼십오 년.
아, 그렇죠.
어?
아, 아니, 여기, 여 걸어물 가게하고.
어, 요 완도상에도 우리랑 날 비슷하게 시작했고.
네.
그래. 어, 완도상에도 알지?
아, 예, 알죠. 예.
어, 알지. 근데 여기 오랜만에 나왔어.
아, 예.
진짜 오랜만에 온 것 같아. 안
아, 왜요? 자주 좀 갑니다.
근데 얼굴이는 요새 오랜만에 봤네.
아, 저는 이 앞에 차 세워놓고 차에서 기다리고, 예, 사람들을 시키지.
아, 그렇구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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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이렇게 오는.
예. 예, 주차장이 저 뒤에 있으니까.
어, 나 여기서 얘기를 했는데 옆에서 또 아는 사람인 거.
네.
<laughs> 깜짝 놀랐어.
그러니까, 나는 형님은 저 다른 집인 줄 알았지.
아,
다른, 따, 다른 집인 줄 알았지.
어, 그래서 내가 어때, 어때?
아, 형님.
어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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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으신다네.
예.
어, 고마워요.
아, 예, 예.
감사해요.
어, 다음에 또 올게요. 예. 많이 파세요. 예.
건강하세요.
아유, 가요.
건강하세요.
아, 그저 예전 그대로시네. <laughs> 예.
그러니까.
예. 안녕하세요. 예.
그대로 나 이제 늙었어.
예.
아이고, 고마워요.
예.
아, 예, 가세요. 예.
아, 오늘 저녁은 또 닭백숙이다. <laughs>
야, 닭을 한, 한 달에 한 이, 이십 마리 먹는 것 같아.
국물 낼 뼈, 그 큰 거 두 마리 더 주세요.
음.
어, 형님이 단골이시는구나. 내가 단골인 줄 알았더니.
어. 아, 난, 난 옛날부터 이거.
<laughs>
어.
그치.